두 달 동안 식모살이한 시어머니 환갑 선물로 5만 원 한 장 쥐어준 며느리 제정신인가요? 올해 저는 환갑을 맞았습니다. 며느리는 셋째 출산을 준비한다며 저보고 손주를 봐달라 했고 아들은 해외 출장을 간다며 며느리를 부탁했죠. 두 달 동안 전 아침 저녁으로 영양식을 챙기고 집안일까지 도맡아 했습니다. 그런데 제 환갑날 아침 며느리가 하는 말이 충격적이었습니다. 어머니, 저 오늘 친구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저녁에 늦을 것 같아요. 아, 그래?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니? 아, 어머니, 제가 완전 깜빡했어요. 말끝에 헛웃음까지 섞더니 급하게 지갑에서 5만 원짜리 한 장을 꺼내 손에 쥐어주며 요걸로 애들이랑 치킨이나 족발시켜도 돼요. 요즘 제가 임신해서 그런지 깜빡깜빡하네요. 가슴속에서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. 5만 원을 바닥에 던지며 말했어요. 내가 너한테 대단한 걸 바라니? 네가 날 아주 우습게 봤구나. 셋째든 넷째든 네가 알아서 키워! 전 당장 짐을 싸서 집으로 돌아와 버렸습니다. 시어머니를 이렇게 우습게 하는 며느리 버릇을 고쳐야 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